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로마서 팔 장 이십사 절의 말씀으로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세상을 살아가는 자들은 모두가 자신들만의 소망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소망은 대부분 땅에 속한 소망입니다. 오늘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대해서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로마서 팔 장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말씀으로 시작합니다. 이 말씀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에서 구원했다는 것입니다. 이런 삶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승리하는 것입니다. 또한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기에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보고 기다릴 수 있는 것입니다. 즉 보이지 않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고 믿음으로 나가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보이는 소망은 소망이 아닙니다. 그것은 잠시 잠깐 보이다가 사라지는 안개입니다. 우리는 보지 못하는 것을 참음으로 기다릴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우리에게 소망을 주셨습니다. 그를 믿는 자들은 누구든지 구원함을 받습니다. 또한 영원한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믿는 자들은 자신의 삶에 대해서 소망을 가지고 삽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영원한 생명을 주신 하나님을 위해서 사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오 장 십삼 절에 보면 소망의 하나님이 모든 기쁨과 평강을 믿음 안에서 너희에게 충만하게 하사 성령의 능력으로 소망이 넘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은 소망의 하나님으로 우리를 소망이 넘치는 자들이 되게 하십니다. 이런 소망을 가진 자들은 죄와 사망이 더 이상 주관할 수 없고 하나님을 더욱 가까이 하게 합니다. 또한 영원한 생명을 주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소망 중에 즐거워하며 환난 중에 참으며 기도에 항상 힘쓰는 생활을 합니다. 우리는 부르심의 소망을 따라 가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사 절에 보면 몸이 하나요 성령도 한 분이시니 이와 같이 너희가 부르심의 한 소망 안에서 부르심을 받았느니라. 이 말씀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 그 부르심의 목표인 소망도 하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심은 소망 가운데 인내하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살게 하려 하심입니다. 우리는 소망을 끝까지 붙잡고 나가면 최후 승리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연단은 소망을 이룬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이 소망은 세상의 모든 것들이 다 지나가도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있을 것입니다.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는 소망으로 구원을 얻은 자들입니다. 이런 우리는 세상에 소망을 두면 안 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는 자신을 따르는 자들에게 영생의 소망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영생의 소망을 따라서 상속자가 되게 하신 것입니다. 이 땅에서 우리가 아무것도 없다고 할지라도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고 소망으로 나가는 자는 하나님께서 끝까지 지켜주실 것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소망으로 말미암아 구원함을 얻은 자들이 되어 하나님의 뜻을 이룹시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을 믿고 끝까지 인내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